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를 할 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집중력이잖아요. 저희가 학생 때 각자 쌓아온 집중력 노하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집중력 챌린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박수!
오. 근데 오늘은 그러면 미니 연고전이 아니고 개인전인 거지, 근데?
미니 고연전이 아니라 개인전인 거지.
그치, 근데 고연전이지.
집중력이라는 게 좀 애매하니까 우리 규칙을 정해놓자.
그 규칙 어기면 화면에서 꺼지는 거야.
말이 심해.
바로 실격, 바로 실격.
뭐 꺼져, 어떡해.
아니, 그 화면이 꺼진다 이 말이지.
가장 중요한 게 휴대폰 안 보는 거지. 휴대폰 보면은 일단 나가는 걸로 하자.
휴대폰?
그거 인정.
그리고 우리 말 없이 나가는 것도 실격으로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말은 하고 나가야지.
이거 규칙을 누구한테 말하냐 이거.
심판으로 우리 챔님 모셔왔어, 얘들아. 저희 오늘 열두 시간 있을 건데 가능하시죠?
열두 시간으로 되겠어?
저도 책 읽을 겁니다.
저도 이렇게
나도 책. 어, 우리 다 책 읽는 거네.
다들 오늘 못 일어날 준비해. 나 끝까지 할 거야.
나 오늘 밤새. 나 오늘 이거 다 읽어.
<laughs> 야, 내 생각에, 내 생각엔 용이, 용이 꼴찌다.
책 하나 더 있어.
내 생각엔 용이 꼴찌야.
뭔 소리야.
백 퍼센트 꼴찌야.
바로 가자 그냥. 시끄러.
달려보자 한번.
어, 어, 어.
내가 책 읽어줄까? 아무도 대답을 하지 않는.
<laughs> 어, 네. 이제 슬슬 집중이 안 되죠, 여러분? 집중 안 되죠?
잘 되는데요? 너무 잘
잘 되고
집중 안,
되는데요?
있는데요?
진짜.
너무 잘 되는데요? 아, 본인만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아, 왜 내 집중 깨부수냐고.
<laughs>
집중력 없는 연대놈.
이렇게 집중이 안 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조그만한 <laughs> 조그만한 팁을 알려드리자면, 저는 공부할 때 노래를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여러분들도 노-, 노래 많이 들으셨죠? 수학이나 뭐 이런 거 할
저는 안
네, 저 많이
그쵸,
때.
들었어요.
들었습니다.
그쵸.
어느 순간 노래를 듣다 보니까 공부를 안 하고 노래만 듣고 있더라고, 나는.
아,
노래를 끊어봤는데 이것도 안 돼.
네.
노래를 끊는 건 못해.
금단 증세.
노래도 포기할 수 없고 공부도 포기할 수 없다 보니까 가사 없는 instrument 버전이 있잖아요.
아,
약간 그
인스트야, 인스트?
아,
비트만 나와 있는 버전?
오.
가사가 없다 보니까 그냥 리듬만 타게 되면서 공부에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땠어요? 여러분들 집중 안 됐을 때 있잖아요.
네요.
나는 옷이 불편하면 절대 집중을 못 해가지고 약간 가장 편한 옷을 입고 왔어.
오,
어...
이제 마저 할까요?
그래요.
네.
자, 이제 네.
집중 챌린지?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뭐예요?
뭔가요?
뭐세요?
뭐요, 뭐요?
아, 뭐 이거 실격 아니겠죠?
아, 실격!
뭐야?
<laughs>
뭐야, 실격!
진짜로?
실격!
챔님 저 오늘 촬영 끝이에요 이렇게?
영바이.
네, 조기 퇴근 축- 축하드립니다.
야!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야, 나 이거 읽지도 못했는데 거의.
자, 마저 합시다.
자, 자, 집중합시다, 집중.
One hour later.
아, 나 너무 당 떨어지는데? 저 너무 당 떨어지는데 저 요리 좀 하나 하고 오면 안 돼요? 라떼 한 잔 먹게. 오 분만 해서 여기 자리 바로 앉을게요. 오케이, 아싸!
Five minutes later.
네, 여러분, 제가 왔어요. 아, 지금 젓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열심히 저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책을 읽으면서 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경고 받았다. 이거 한번 봐봐. 색깔이 진짜 이뻐졌어.
오,
완성.
아,
예.
햄님, 저 훈이 때문에 배 너무 고픈데 저도 라면만 끓여놓고 물만 올려놓고 먹으면서 하면 안 돼요? 오 분? 오케이. 일단 물 올리고 옵니다.
오 분.
책 들고 가서 올릴게.
음. 졸리면 그냥 자.
그래, 자서 그냥 탈, 탈락해.
<laughs> 어, 그냥 자.
자, 바로.
용, 용이 현명했나?
어.
용이 현명했나?
그게 나은 것 같아.
어, 용이 현명했어.
어.
아, 이 집중이 사람마다 확실히 다른 것 같아.
어.
집중력이 정말 공부하는 게 진리의 사바사이듯이
그치.
아,
일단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아, 그치.
약간 자기가
그건 맞지.
음,
어떨 때 집중이 되는지 아니면은 어떤 어떤 상황에서 집중이 잘 되고 어떤 상황에서 안 되는지 알고 공부를 하는 것과 안 하고 하는 게 훨씬 다른 것 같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음, 다르지.
그래서 다양한 상황에서 계속 자신을 테스트해 보면서 자신한테 최적한 상황을 찾아서 공부하는 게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음.
나는 또 생각하는 게 이게 학생들이 오해할 수도 있는 게 자신들이 새벽에만 집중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응.
근데 솔직히 이게 아니거든.
음, 아, 뭔지 알겠어.
어. 이게 더 잘 될 수도 있는데 그냥 하루 종일 공부를 안 하다가 새벽이 되니까 아, 공부해야 되겠다 해서 해서 어 그냥 돼, 돼 보이는 거지.
맞아. 그때 그냥 현타 와서 하는 거야, 솔직히. <laughs>
진짜 여러분들은 아침이든 오후든 언제든 집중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안 하는 것뿐.
맞아. 그건 맞아.
맛있네요.
아, 아직 안 끓었네? 아니, 바부가 그랬대. 자기를 상체만 이렇게 타임랩스처럼
다원이? 어.
응.
찍어놓고 하면은 막 휴대폰 자체를 못 만지잖아, 일단.
누가 날 감시하는 것처럼.
창 크리에이터구나.
어, 그리고 그거 나중에 보면서 내가 막 얼마나 하는지도 알고 오히려 카메라 때문에 막 어, 어떡하지 이러면서 또 공부를 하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대.
음, 하루에 공부를 한 시간을 재려고 타이머를 쓰잖아. 근데 나는 그거를 반대로 잰 적이 있었어.
아, 그치.
공부를 안 한 시간을 재는 거야.
아.
뭐 잠, 수면 시간,
아, 우와. 어, 나 처음 들어봐.
아,
밥 먹는 시간, 뭐 간식 먹는 시간, 심지어는 막 화장실 갔다 오는 시간까지 다 재서 이만큼 내가 딴짓을 했구나 약간 현타가 와서 조금 영상, 유튜브를 보다가 금방 다시 공부로 돌아올 수 있게 되더라고. 아, 뭔가 공부 패턴을 조금 바꿔보고자 시도를 해봤던 방법이었는데 성공적이었어, 진짜로.
어. 야, 진짜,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두니 책 안 가져갔다. 야, 두니 책 안 가져갔다. 경고, 경고.
아니, 이거 잠깐은 괜찮아.
아.
어,
두니, 훈이, 옐로카드 하나씩.
아,
평상시에는 자기가 편한 자리에서 공부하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해. 근데 이게
그치, 그치.
야, 그건 맞.
수능 보는 자리는 나에게 익숙하지 않은 자리일 가능성이 크잖아. 그래가지고 나는 수능 한 세 달 전부터는 다양한 자리에 앉아서 공부하는 걸 연습했었어. 혹시 모르니까.
아, 인정.
음, 맞아. 수능 때 진짜 어떤 상황이 닥칠지 모르니까 다 시뮬레이션을 다 해봐야 돼.
응, 맞아.
맞아. 그래서 배 아플 때도 공부하고 그래야 돼.
음. 아, 아, 참고? <laughs>
역시 사수생은 다르네.
어, 일부러 참아봤어, 진짜로. 얼마나 참을 수 있는지를 알고 싶어서.
역시, 역시.
또 집중하자.
난 책 읽으면서 라면 먹을게.
맛있겠다.
박진이지? 이거 뭐야, 안경.
어우, 너무 고통이야.
아,
아, 소리 미,
아, 매워. 아, 매워, 매워, 매워.
눈이 없어졌어. 빨리 봐봐. 얘들아, 뭐해?
나 음료수 따르러 갔어.
뭐야. 어, 이거 규칙 위반 아닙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하고 자리를
어? 아니, 이거 왜?
우리 말하고, 어, 말하고 가기로 했잖아.
떠버렸는데? 야, 야, 준이 그냥 아웃시켜. 이기 위해 아웃시키자.
가자, 가자. 야, 야, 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나가!
나가!
둘, 셋.
나가!
연대 삼 파전 시작합니다.
그 최후의 삼 인.
시작합니다.
Many tic tacs later.
아, 이렇게 집에서만 계속 집중을, 오랜만에 집중하니까 뭔가 되게 느낌이 새로운데, 우리처럼 고등학생 여러분, 학생 여러분들도 집에서 많이 집중을 할 거 아니야.
음, 맞아.
공부도 하고.
그렇지.
근데 이게 집은 근데 너무 위험 요소가 많은 것 같아, 나는.
응.
티비도 조심해야 되고, 침대, 지- 진짜 침대 완전 조심해야 되고, 핸드폰도 조심해야 되고, 이게 조심해야 될 게 너무
맞아.
그럼, 그럼.
많아요.
방에 있으면 진짜 계속 침대로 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거실에서 공부를 많이 했었고. 그리고 나는 제일 위험한 거는 핸드폰이라고 생각해, 개인적으로.
그래서 나는 집에 있을 때는 핸드폰을 무조건 엄마한테 맡겼어.
오, 야, 그게 진짜 좋은 방법이야.
야, 어. 진짜 핸드폰은 내가 아무리 절제를 하려고 해도 쉽게 잘 안 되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냥 강제로라도 억지로라도 나한테서 떼어, 떼어놨었어.
집에서 공부하는 게 혼자 집중하는 게 좀 힘들다 싶으시면 저희처럼 친구들이랑 같이 집중 챌린지 이런 거 비슷하게 하는 것도 집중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대신 떠들지는 말고 딱 서로 감시를 해주는 역할을 해줘야지.
맞아요.
벌금이나 아니면 벌칙 같은 거 이런 거 정해서 하면은 되게 잘 될 것 같아.
어, 좋다, 좋다. 음, 언니, 뭐 하시는 건가요, 지금?
어?
나 강아지 간식 줬는데?
말하고 해야지.
누가 간식 주래요? 누가? 아, 간식 주는 건 좋은데, 어?
야, 강아지!
허락받아야지. 아, 이거 규칙에 어긋난 거 아닙니까? 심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게 규칙에 어긋난 거예요? 말도 안 돼. 나의
자, 자,
어, 지금
소중한 가족이,
자.
책을 안 보고 있잖아.
나의, 아, 그러네. <laughs> 책 여기 있네. 아, 나 나가요, 그냥.
안녕히 가세요.
그냥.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너무 졸린데? 나 일어나서, 일어나서 읽을래. 너무 졸려. 집중이 안 돼.
오.
약간 학교 다닐 때도 졸릴 때 뒤에 이렇게 스탠딩 책자, 책상 있잖아. 그런 데에서 공부 막 하고 그러지 않았었어?
그렇죠. 어.
막 일부러 그니까 맨 맞아.
약간 졸릴 때 맨날 나가서 거기서 붙어 살았어, 나는. 이날은 안 된다. 오늘은 도저히 못하겠다. 약간 그런 날이 뭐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정도 있어가지고 아무리 집중하려 해도 안 되는 날이 있으면 본인에게 휴식을 조금 반나절 정도 주는 것도 나는 괜찮은 생각이라고 해.
응. 맞아, 맞, 맞아, 맞아. 매일 공부할 순 없잖아, 솔직히.
억지로 뇌를 어, 약간의 휴식을 주고 다시 달리는 것도 더 높은 효율을 주는 방법이라 생각을 하거든.
음, 맞아요, 맞아요. 택배 왔다는데 택배 좀 가지, 가지고 와도 돼요? 빠르게 갔다 오겠습니다.
아하, 빨리 가, 빨리 갔다 오세요, 빨리.
One minute, thirty-seven seconds later.
돌아왔습니다. 아, 이거 뜯고 싶다. 놔두고 일단 마저 책 읽을게요. 나 이거 그냥 뜯을래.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위.
택배는 오자마자 뜯어줘야지. 챔님이 포기 선언하는 거니. 아, 개웃기네. 그렇죠, 여러분들.
아니야!
딱 이렇게 참을성이 없어요, 이렇게.
아니야!
시원하게 화장품 언박싱하고 구독하고 <laughs> 좋아요하고 나가세요.
알겠습니다. 아, 아, 그냥 나가겠습니다. 아, 오늘 뭐 졌지만 잘 싸웠다.
어, 오래 했잖아. 어.
아, 뭐. 뭐 오래 했는데요, 뭐. 이타경 수고했다. 야, 너는 일 등이니까 한 1시간 정도만 더 하다가 끝내.
이거는 뭐야? 오늘 진정한 승자는 용이었어.
야,
<laughs> 오늘 진정한 승자는 김영현이었어.
아, 솔직히 좀 인정합니다. 용이, 어, 용이 현명했어요.
얼떨결에 택배원 분 덕분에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집중 챌린지 우승! 자, 챔 박수! 저희가 말한 것들 중에 이제 본인에게 맞는 팁들을 이렇게 촉촉 골라서 가져가시되, 무엇보다 나는 공부를 잘할 수 있다, 무엇보다 집중을 잘할 수 있다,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하시면 어느새 점점 더 발전된 본인의 모습, 점점 더 집중을 잘할 수 있는 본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수 있을 거라 저희는 확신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팁들 많이 잘 활용하셔서 수능 날까지 혹은 시험 날까지 꼭 열공하시길 저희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구독하고
구독하고
구독하고 좋아요.
좋아요. 안녕.
좋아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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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다.
나 안녕.
빠이빠이 빠이.
안녕.